자, 24km 떨어져 있는 두 지점이 있었대. 그러니까 어떤 두 지점이 24km 떨어져 있대. 그러면 시간거리 속력 문제는 항상 이렇게 선생님 줄을 그었지, 그지? 이 거리가 24km 떨어져 있댄다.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 그때 자철이하고 성룡이가 마주보고 오고 있단다. 그러니까 자철이는 일로 오고 성룡이는 일로 가고 이렇게 가고 있었대. 마주보고 오고 있을 때. 그때 동시에 출발을 했는데 자철이는 시속 5km, 자철이는 시속 5km의 속력으로 오고 성룡이는 시속 3km의 속력으로 왔대. 그랬을 때 그 도중에 만났대. 그러니까 자철이가 좀 더 빠르니까, 그지? 이런 데서 만났겠지, 그지? 이 지점에서 만났다고 해보자. 만났대. 만났다. 이렇게 됐대. 그랬을 때 자철이가 걸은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지. 그치? 자철이가 걸은 거리를 구하라 이랬으니까 그럼 자철이가 걸은 거리를 내가 여기를 x, 여기 킬로미터로 돼 있으니까 나도 단위를 킬로미터라고 쓸게. 이렇게. 자, 그럼 성룡이가 걸은 거리를 내가 y 킬로미터라고 쓸게. 이렇게 썼게. 써서. 자, 그러면 봐봐. 일단은 이렇게 되겠지. X랑 Y랑 더해서 두 개의 합이 24인 거지. 맞지?
네.
24인 거 맞지, 그지? 차근차근 할 테니까 잘 들어. 24인 거지. 그 다음에, 자, 만났으니까 똑같이 출발해서 중간에 만났대. 그러면 간 시간이 동일한 거지. 그치? 맞아? 간 시간이 동일할 거 아니야. 그러면 자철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간 시간과 성룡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간 시간이 같겠지? 그치? 그럼 봐봐. 이 말 뜻이 어떤 말인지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그지? 한 시간에 5km 갔다 이 말이야. 이렇게 갔다 이 말이야. 그지? 한 시간에 5km 갔다는 소리야. 맞지? 그잖아? 그러니까 봐봐. 그걸 내가 속력으로 잡았는데, 얘를 속력으로 잡았는데, 우리가 뭐 거속시, 뭐 거속시 이런 이야기 하잖아. 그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이런 이야기 하잖아. 그렇잖아? 그럼 봐봐. 속력에서 봐봐. 시간을 내가 어떤 시간을 몇 시간을 곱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시간, 시간 약분되니까 단위가 킬로미터가 남겠지. 그렇겠지. 맞아? 그러니까 거리가 나오는 거지. 거리가 나오는 거지, 이게.
킬로미터 단위가, 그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 맞아?
네.
그치. 그래서 우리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때 항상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주의해야 될 사항이 단위를 주의해야 돼. 단위를 주의해야 돼. 어떤 때는 시간이 분으로 돼 있다가 어떤 때는 시간이 시로 돼 있다가 어떤 때는 시간이 초로 돼 있다가 막 그렇겠지. 그러면 그 시간, 단위 시간을 맞춰줘야 되겠지. 분이면 분으로 통일해야 되고 시면 시로 통일해야 되고 초면 초로 통일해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해가니? 무슨 말인지? 자, 그러니까 뭐가 거꾸로 넘기면 그지? 속력분의 그지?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은, 시간의 개념은 속력분의 거리가 될 거 아니야? 그렇겠지. 맞아? 그럼 봐봐. 자철이가 이만큼 간 시간과 성룡이가 y 킬로미터 간 시간이 같다 이거지. 같은 시간이 걸렸다는 거지. 이해가? 그럼 봐봐. 여기 봐봐. 단위가 킬로미터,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뻐, 그지? 킬로미터, 킬로미터. 이렇게 되니까 이뻐, 그지? 그러면 자철이가 간, 여기서 x 킬로미터 동안 간 시간은 5분의 x 시간 걸렸겠지. 5분의 x 시간 걸렸겠지.
네.
이해가? 그 시간과 같습니다. 같다 이거라고. 성룡이가 y 킬로미터 간 시간이 같은 거지. 그럼 성룡이가 y 킬로미터 간 것은 봐봐. 속력 3km, 그 다음에 3km per hour, 그 다음에 y 킬로미터 이렇게 되니까 성룡이가 간 시간은 3분의 y 시간 이렇게 되겠지. 이 시간이 둘 다 시간으로 돼 있으니까 단위가 똑같은 거지. 항상 단위를 맞춰줘야 돼. 이게 같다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둘이를 이제 연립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 말은 그지? 3x가 y인 거지? 3x equal y가 되는 거지. 맞아?
네.
3x equal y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내가 이걸 다시 쓸까? 3x 마이너스 5y는 빵이라고 쓸까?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쓸까? 그리고 내가 x 구하는 거니까 y를 없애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5배 해주자. 5배. 곱하기 5를 해주자. 그러면 5x 플러스 5y가 5를 곱하니까 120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둘이를 빼주자고. 아, 더해줘야지. 더해줘야지. 뺀다. 그럼 이렇게 없어지겠지? 마이너스 y와 플러스 y가 없어지겠지? 그럼 3x 더하기 5x니까 8x가 될 거고, 그게 120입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맞아? 따라서 x는 8, 1은 8, 8, 5, 40 이렇게 하고 15 이렇게 오겠지. 그러므로 자철이가 간 거리는, 그지? 거리는 15km입니다. 이렇게 답이 되겠지. 이해가니? 이해가? 내용이 연립방정식 활용 부분이 사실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거든. 그걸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뭐 여러분들이 거속시 문제라든지 일 문제라든지 농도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어려워한다고. 어려워하는데 그런 문제들을 자꾸만 선생님이 요번에 올려놓는 영상을 보면서 아, 이 문제 이렇게 푸는구나, 이 문제 이렇게 푸는구나 하고 이런 것들 유형을 좀 익혀놔야 돼. 알았지? 자, 그 다음 볼게. 865번 볼게. 865번. 865번. 보면 집에서 형이 학교를 향해서, 그러니까 집이 있고 학교가 있다 이 말인 거지. 지금 말이. 집이 있고 학교가 있어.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형이 이번에는 갔는데, 집에서 학교로 가는데 어떻게? 분속 50m의 속력으로. 그러니까 50m per 분. 이 말뜻이 이 말이라고 그랬어. 1분에 50m 갑니다. 이거라고 그지? 1분에 50m 갑니다. 이거라고. 맞지? 그러니까 여기는 시간이지. 여기서는 시간이 시지만 여기서는 시간이 분인 거야, 이번에는. 그지? 분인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그때 24분 후에, 24분 후, 동생이 자전거를 타고 출발했는데, 동생이 출발했대. 동생이 출발했는데 자전거를 타고 출발을 했대. 그래서 분속 20m의 속력으로, 속력이 200m, 분속 200m의 속력으로, 그러니까 1분에 200m 가는 속력으로. 알겠니? 자, 1분에 200m 가는 속력으로 자전거를 타고 쫓아갔대. 그랬을 때 두 사람이 정문에서 하필이면 여기서 딱 학교에서 만났대. 여기서. 여기 집중. 여기서 학교에서 딱 만났대. 여기서 딱 만났대. 그때 형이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이렇게 물었어. 형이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걸린 시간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지? 이걸 물어봤는데 얘를 내가 그냥 x라고 잡을게. x 분으로 잡을게.
그치? 여기 분으로 돼 있으니까 x분으로 잡을게. 그러면 봐봐. 동생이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그래서 모르겠으니까 y분으로 잡을게. y분으로 잡을게. 그치? 그럼 봐봐. 자, 동생은 형이 출발한 지, 봐봐. 형이 출발한 지 24분 후에 동생이 출발했지. 그치? 그러면 y라는 시간에다가 24분을 더해야 x가 되겠지. 이해가니? 형이 출발한 다음에 24분 후에 동생이 출발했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는 형이 가는데 걸린 시간 x는 동생이 가는데 걸린 시간 y에다가 24를 더해야 되는 거지. 이해가? 그러니까 x는 y 더하기 24입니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오겠지. 여기서 봐봐. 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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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으로 다 통일돼 있으니까 이쁘다 이거라고 단위가 다 통일돼 있으니까, 그지? 그럼 봐봐. 형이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거리나 형이 간 거리나 동생이 간 거리가 같겠지. 그럼 형이 간 거리는 어떻게 되는데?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X분 동안 간 거리니까 50 X미터 같겠지. 그거랑 같습니다. 이거랑 같습니다. 동생이 간 거리가, 그지? 동생은 1분당 200m 가는데 그걸 Y분 동안 갔으니까 200Y랑 같습니다. 이거지? 이해가니?
네.
자, 그래서 50으로 다 나누고요. 그럼 얘는 X는 4Y가 되는 거지. 그치? X는 4Y가 되는 거야. 그치? 맞아? 그러면 봐봐. X는 Y 더하기 24고 X는 4Y니까 그러면 얘 둘이 X는 Y 더하기 24고 X는 4Y니까 그냥 빼버릴까? 둘이 빼버리자. 빼버리니까 없어지니까 얘가 0 나오겠지. 0은 마이너스 3y 더하기 24가 될 거 아니야? 그치? Y에서 4y 빼면 마이너스 3y 되는 거 맞지? 그지? 그리고 24 더하기 이건 0의 생략이잖아? 맞니? 그러니까 24인 거지. 그러니까 따라서 3y가 24가 될 거니까 y는 8이 되는 거지. 근데 나는 x 구하는 게 나의 목적이잖아? 그치? 이거 구하는 거니까, 그치? 형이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이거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럼 x는 4, 8, 32가 되겠지? 그러므로 32분 걸렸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소요된 시간은 32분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이해가? 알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치울게. 968번. 자, 둘레의 길이가 1.5km인 저수지를 형과 동생이 같은 지점에서 출발하는데 동시 출발해서 각각 일정한 속력으로 저수지의 둘레를 따라서 같은 방향으로 뛰면 15분이 걸리고 15분 후에 처음으로 만나고 반대 방향으로 뛰면 3분 후에 처음으로 만난다. 이렇게 됐지, 그지? 그때 형이 동생보다 빠르다고 했을 때 형과 동생의 속력을 각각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잖아? 그러면 여기서 좀 정리 좀 해보자. 이런 것들을 좀 메모를 좀 해놓는 게 좋아. 만난다의 의미, 만난다 의 의미를 보자고. 만난다의 의미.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운동장이어도 좋고 호수여도 좋고 이런 거야, 그지? 호수, 뭐 운동장 이렇게 보자. 호수 뭐 이렇게 돼 있어. 호수라고 할까? 그냥 호수? 뭐 여기 저수지라 돼 있네. 여기 저수지 이렇게 돼 있네. 저수지, 운동장 다 같은 거야, 그지? 트랙, 그지? 운동장, 그지? 다 같은 거야, 그지? 맞니? 자, 그럼 봐봐. 그때 같은 지점을 동시에 출발하잖아, 그지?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동시에 출발한대, AB가, 그지? 이렇게 출발한대, AB가. 동시에 출발한대. 그러면, 자, 그리고 있잖아. 그랬을 때 1번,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갈 때, 반대 방향으로 갈 때를 생각해보자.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간다면 A가 이 방향으로 하면 B는 이 방향으로 간다는 소리겠지? 그치? A가 이 방향으로 하고 B가 이 방향으로 합니다. 이 말인 거지, 그치? 그치? 반대 방향으로 하는 경우는. 근데 어딘가에서 만나겠지, 이렇게. A가 만약에 빠르다고 해봐. A가 빠르다고 하면 여기서 만났다고 해봐. 여기서 만났다. 만난 지점이라고 생각해보자. 여기 만난 지점이라고 생각해보자. A가 더 빠른 거지, 그치? 그치? 그러면 A가 간 거리랑 B가 간 거리를 합치면 호수 한 바퀴가 되겠지. 이해가니? 그러니까, 반대 방향일 때 만난다의 의미는 이렇게지. 만난다의 의미는 이렇게 그지. 두 사람의 거리합이 호수 한 바퀴 이렇게 되겠지. 호수 한 바퀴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가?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그러면 이번에는 서로 같은 방향일 때 보자. 서로 같은 방향일 때 보자. 같은 방향으로 갔어. 같은 방향으로 갔어. 자, 서로 같은 방향으로 갔다, 이렇게. 잘 봐. 그럼 이 방향으로 둘 다 이렇게 갔다는 소리지, 그지? A가 만약에 더 빠르다고 생각해봐. A가 만약에 더 빠르다고 생각해봐. 그럼 서로 같은 방향으로 갔을 때 봐봐. 그러면 A가 더 빠르니까 A가 먼저 가고 있고 B는 뒤에 따라오고 있겠지. A가 빠르니까. 근데 이 집에서 만약에 만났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봐봐. B가 여기서 이만큼 갈 동안, 여기서 이만큼 갈 동안, A는 여기서 이만큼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만큼 왔다는 소리겠지.
네.
이해가 아니? 그지? 그래야 만날 거 아니야. 둘이서 동시에 출발했는데 A가 빨라. A가 빠르니까 A가 계속 빨리 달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B는 뒤에 쫓아오고 있어. 근데 만난대. 그러면 도중에 이제 A가 한 바퀴 더 돌고 나서 B를 추월하는 그 순간에 만나게 되겠지, 두 사람이. 그지? 얘가? 그럼 봐봐. A가 도는 것은 한 바퀴 하고 이만큼 돌았지. B는 여기서 이만큼 돈 거지. 그러니까 봐봐.
한 바퀴.
이번에는 거리 합이 아니라 두 사람의
거리차.
거리차지. 거리차가
한 바퀴.
호수 한 바퀴가 되겠지. 이해가 아니?
네.
호수 한 바퀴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가지, 그지? 그래서 만난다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가져가. 만난다 했을 때 반대 방향일 때는 두 사람의 거리합이 호수 한 바퀴 또는 운동장 한 바퀴. 되니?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방향으로 올 때는, 그지? 같은 방향으로 올 때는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지? 만났을 때가 두 사람의 거리차가 운동장 한 바퀴, 호수 한 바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해 가지, 그지? 그러니까 이걸 좀 정리해놓고 이러한 어떤 지식을 가지고 868번을 보자 이거라고. 자, 이거 조금 지울게. 자, 메모할 거 있으면 메모하시고 868번으로 갑니다. 868번.
자, 둘레의 길이가 1.5km짜리인 이러한 저수지가 있었대. 그러니까 이 둘레가 1.5km래. 1.5km짜리인 저수지가 있었대. 그 저수지를 형과 동생이 같은 지점에서, 그러니까 형과 동생이 같은 지점에서 출발한대. 그랬을 때 각각 일정한 속력으로 저수지의 둘레에 따라서 같은 방향으로 뛰면, 15분 후에 만난대. 아, 같은 방향 15분 후야. 같은 방향으로 뛰면 15분 후. 15분 후 만난다 이라고지. 만남 이렇게 됐어, 그지? 그렇지? 됐니? 그리고 봐봐. 반대 방향으로 뛰면 3분 후에 만난대. 3분 후 만남. 이렇게 있어, 그지? 반대 방향, 거리합, 같은 방향, 거리차. 이거라고. 됐어? 그랬을 때 형이 동생보다 빠르대. 형이 동생보다 빠르대. 그랬을 때 형의 속력과 동생의 속력을 각각 구하세요. 그러면 형의 속력을 이렇게 구하겠지. 자, 여기 분 나와 있고 여기 분 나와 있잖아. 그지? 분 나와 있고 분 나와 있지. 근데 이게 1.5라는 숫자가 좀 안 이뻐, 그지? 그러니까 얘를 1500m로 바꿔놓을게. 그럼 단위가 미터가 될 거 아니야? 맞지? 미터가 되겠지. 그럼 분 나오고 분 나왔으니까 내가 얘를 x 미터 per 분 이렇게 쓰면 되겠지. 1분의 x 미터 갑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왜 단위를 통일해 주기 위해서, 그지? 미터, 미터, 분, 분, 분. 됐지, 그지? 됐어? 그 다음에 동생의 속력을 내가 y 미터 per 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리고 x가 y보다 큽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지? X가 더 빠르다고 그랬으니까, 그지? 형의 속력이 더 빠르다고 그랬으니까. 맞니? 그럼 1번에서 같은 방향으로 갔을 때는 두 사람의 거리, 그러니까, 그리고 15분 후, 또 15분 뒤에 만나니까, 그러면 형이 간 거리는 15xm 같겠지. 이게 형이 간 거리겠지. 15xm 같겠지. 그치? 그리고 거기서 빼기, 동생이 간 거리는 15y 같겠지. 그랬겠지. 두 사람의 거리차가 호수 한 바퀴 이렇게 되겠지. 1500m 이렇게, 저수지 한 바퀴인가? 1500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러한 식이 안 나오겠지. 그치? 그 다음에 봐봐. 반대 방향으로 가면 3분 뒤에 가는데, 그럼 3분 동안 형이 간 거리는 3x만큼 갔을 거 아니야? 그랬겠지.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 동생이 간 거리는 3y만큼 갔겠지. 그러면 형이 간 거리와 동생이 간 거리의 합이 호수 한 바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됐지. 이해가? 맞아? 따라서 15로 나눌게. 15로 나누니까 x-y는 10으로 나누니까 100이 되겠네. 그리고 x 더하기 y는 3으로 나눠. 3으로 나누니까 3, 5, 15, 500이 되겠네. 그지? 그래서 두 개를 더하자. 그러면 2x는 600 나오네. 그지? 따라서 x는 300 이렇게 나오겠네. X가 300이니까 y는 얼마? 200 되겠지. 그지? Y는 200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그러므로 형의 속력은 1분당 300m 가는 거지. 그러니까 분속 300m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그지? 분속 300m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동생의 속력은 분속 200m 이렇게 나오겠지. 이게 답이 되겠지, 그지? 됐어? 이해가? 오케이. 배를 타고 30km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강물이 흐르고 있다, 아니라고. 강물이 그러면 이렇게 흐르고 있다고 생각할까? 강물의 방향, 이렇게 할까? 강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다 생각하자. 이렇게 흐르고 있다 생각하자. 그러면 이 거리가 30km래. 이 거리가 30km랜다. 이 둘의 거리가, 그지? 이 거리가 30km래. 그럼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강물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이렇게 가는 방향을 말하는 거지. 그치? 이렇게 갔을 때는 5시간 소요된대. 저까지 가는데. 이 방향으로 갈 때는 5시간 소요된대. 거슬러 올라갈 때는. 근데, 자, 내려오는 데는 내려오니까 강물의 방향 따라 그대로 온다 이 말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갈 때는 3시간이 걸린대. 3시간이 소요된대. 3시간이 걸린대. 여기 집중해. 3시간 걸린대. 그랬을 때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을 구해봐라. 이렇게 물었어. 배의 속력은 어떻게 되나? 이렇게 물었다고. 배의 속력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었어. 자, 그러면 내가 어떻게 따질 건가? 이렇게 따진 거야. 자, 배의 속력을 모르겠으니까 배의 속력을 이렇게 잡자. 배의 속력을 내가 여기 킬로미터로 돼 있지, 단위가. 킬로미터로 돼 있으니까 x 킬로미터 시간 돼 있잖아. 전부 다 시간, 시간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도 시간으로 잡자.
시간 per c 이렇게 잡자. 그러면 1시간에 x km 가는 속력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아? 그리고 강물의 속력도 잡아야 되겠지? 강물의 속력을 y km 이렇게 잡자. Y km per c 이렇게 잡자고. 이렇게 잡자고. 됐어? 됐지? 이렇게 잡자고. 이렇게 두고 이제 문제를 풀자. 그럼 봐봐. 거슬러 올라갈 때는, 거슬러 올라갈 때, 실제 속력은, 실제 배가 느끼는 체감 속력은 봐봐. 강물의 저항을 받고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배의 속력은, 실제 배의 속력은 x km per c지만, 강물의 저항을 받고 있잖아, 그지? 근데 강물의 속력이 y km per c의 속력으로 막 내리치고 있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실제 배가 가지는 속력은 x 빼기 y km per c가 되겠지. 맞아?
네.
그러니까 봐봐. 5시간 동안 소요됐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5 곱하기 x 빼기 y라는 이게 30km가 됩니다. 이 말인 거지. 이게 첫 번째 식이 되겠지. 그지? 시간 곱하기 속력은 거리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맞지? 시간 곱하기 속력은 거리, 그지? 그지? 맞아? 자, 그 다음 봐. 내려올 때는 봐봐. 가만히 있어도 배가 강물 때문에, 강물의 속력 때문에 그대로 y km per c로 그냥 가만히 속력을 안 켜도 내려가겠지. 그러니까 실제로 배가 가지는 속력은 x 더하기 y km per c가 되겠지. 그러니까 3시간 동안 간 거리가 x 더하기 y km per c로 3시간 동안 간 거리가 전체 거리 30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이해 가니? 따라서 5로 나눠? 그럼 x 마이너스 y는 6이 되고 3으로 나눠 x 더하기 y는 10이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내가 구한 것은 배의 속력이니까 x 구하는 거지, x. X를 구하는 거잖아, 그지? 배의 속력이니까. 그래서 둘이를 더하자고. 둘이 더하니까 2x는 16 이렇게 나오겠지. 따라서 x는 8이 나오겠네? 그치? 그러면 내가 속력을 이대로 써줘야 될 거 아니야? 8km per c니까 따라서 이렇게 되겠지. 1시간에 8km, 그지? 1시간에 8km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시속 8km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치? 1시간에 8km니까 시속 8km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 답이 4번이 답이 되겠지.